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장민호 팬카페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소식통에 따라 장민호는 새로운 광고 촬영장에서 넘어졌다는 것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장민호가 안고 있어 너무 급하게 일어나서 피가 뇌로 흐르지 않고 어지러웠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스태프 앞에서 뒤로 자빠졌다고 들었습니다. 장민호는 즉시 제작진의 차로 이송되고 검진해준 의사를 불렀습니다. 다만 의사가 걱정할 것이 거의 없고 약 몇 분을 쉬고 식사를 충분히 먹으면 나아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어떤 특별한 일정을 준비하느라 장민호의 다이어트를 하는 모양입니다. 민호특공대가 민호님이 항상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장민호가 내가 광고주라면 바로 계약하고 싶은 스타는 투표에서 이 위에 올랐다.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익사이팅 디씨에서 진행한 설문조사로 총 투표수 십삼만 삼 표 중에서 이찬원이 팔만 삼백구십구 표를 받으며 일 위를 차지했다. 이찬원에게 쏟아진 지지율은 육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다. 이찬원의 뒤를 이어 장민호가 이 위를 차지했고 양준일이 삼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찬원은 각종 차트에서 상위권에 머무르며 사랑받고 있다. 이월 트롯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는 삼 위를 차지해 임영웅과 영탁의 뒤를 이었다. 이찬원은 참여지수 이백십팔만 육천칠백삼십오, 미디어지수 팔십만 팔천삼백칠십사, 소통지수 팔십만 이천백이십오, 커뮤니티지수 백십삼만 오천오백칠십팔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사백구십삼만 이천팔백십이로 분석됐다. 지난 일월 브랜드 평판지수 삼백구십오만 육천사십일과 비교하면 이십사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기록이다. 트롯 가수 브랜드 평판은 지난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빅데이터 칠천칠십일만 칠천구백사십이 개를 추출해 소비자들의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로 측정해 브랜드 평판지수를 분석한 결과다. 이찬원 X 김희재 플레이리스트 이번 주 주제는 김희재와 함께 예능 플레이리스트에 출연하고 있는 이찬원은 오늘 중독을 부르는 노래라는 주제로 공개된다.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은 커뮤니티 게시판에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팔 회 업로드를 공지했다. 중독성 가 플레이리스트 팔 화 주제는 바로 중독을 부르는 노래 이라는 제목으로 히또라는 달콤함에 중독된 플링이라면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겠또. 히또는 플레이리스트의 진심이니까. 주목, 미스터트롯 첫 경연썰 푼다. 미스터트롯 돌리도 병장과 찬또배기 탄생 비화가 궁금하다면 삼월 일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플레이리스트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라고 게시했다. 웹 예능으로 시작한 플레이리스트는 티비조선 정규방송으로 편성되어 매주 수요일 뽕숭아학당 후에 시청자와 만나고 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